자, 실수 m에 대해서 y절편이 일로 일정한 직선하고 이 차 함수가 두 교점에서 만난대. 두 점에서 만난대. 자, 근데 그 두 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칠이다. 이거는 못 풀었을 수도 있겠다. 자, 일단 그림을 대충 그려볼게요. 자, 지금 y는 x제곱 이 차 함수니까 한 요 정도 있을 거야. 꼭지점 영 콤마 영인 이 차 함수. 이렇게 있을 거고, 그지? 자, 그 다음에 직선이 기울기는 몰라, 얘들아. 근데 영 콤마 일을 지난대. 그럼 직선을 뭐 한 요 정도 그어볼게요. y는 엠엑스 플러스 일. 자, 이때 만나는 두 점을 선생님이 편의상 A, B라고 잡아줄게. 그치. 자, 근데 요 두 점을 지나면서 어디도 지나냐면 원점도 지나는 원이 하나 있다는 거야. 그치? 응? 그럼 여기다가 원을 뭐 굳이 그릴 필요는 없어. 자, 원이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세 점을 지나는 원이 하나가 있다는 얘기라고. 다시 얘기하면 그 원은 요 삼각형의 외접원인 상황이야. 그치? 모든 삼각형은 외접원이 존재하죠. 그죠? 어? 자, 그래서 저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있는데, 자, 이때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칠일 때 m제곱을 구하래. 그럼 여러분들 이거 중학교 공부 삼 학년 때 좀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런 거 생각이 들어야 돼. 뭐냐면은 이 교점을요, 구할 생각을 하면 안 돼. 왜냐하면은 지금 봐봐. 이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얘네 두 개를 연립을 했을 때 이 m이 미지수기 때문에 결국 니네가 해봤자 근의 공식밖에 안 되잖아. 그치? 그럼 이렇게 미지수가 포함된 방정식은 여러분들 중삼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때도 그렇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근과 계수 관계야. 응? 두 근 알파 베타 잡고 출발하면 된다고. 근을 구할 생각을 하면 안 돼. 어? 그럼 이거 두 근 알파 베타 잡아주시고 여기다 써놓고 출발하는 거야. 두 근의 합은 m이고요. 그쵸? 근과 계수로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까지. 그지? 여기까지 되시죠? 응? 자, 근데 봐봐. 그럼 결국에는 A점하고 B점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. 자, 알파 콤마. 이것도 마찬가지야. Y좌표를 직선에다 꽂아도 되고 이 차 함수에다 꽂아도 되는데 직선에다 꽂으면 미지수가 하나 더 생기지. 이해돼? 그럼 여기다 꽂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. 그쵸? 어? 자, 그래서 A좌표는 알파 콤마 알파 제곱으로 표시가 될 거고 B좌표는 베타 콤마 베타 제곱으로 표시가 될 거야. 그치? 여기까지 돼? 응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이제 마지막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, 이게 그림이 잘 그려지면 이런 것도 되게 직관이거든. 여기가 그림을 잘 그려놓으면 얘가 구십 도 같거든. 이게 왜 구십 도인가를 니네가 찾을 수 있어야 돼. 봐봐. 지금 여기서 우리가 상수를 활용할 게 이거밖에 없잖아. 두 근의 합은 미지수 m이니까 알 수가 없어. 그치? 그럼 이거를 활용을 해볼게. 자, 지금 보시면은 원점하고 A점하고 기울기 어떻게 돼? 알파죠. 그치? 얘들아, 원점하고 두 점하고 기울기는 구할 줄 알잖아. 이거 기울기 어떻게 돼? 알파지. 그치? 그 다음에 원점하고 B점의 기울기는 그럼 당연히 베타겠지. 되십니까? 근데 얘네들이 곱해졌을 때 뭐래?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일 때 수직이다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단 말이야. 그치? 되십니까? 자, 그러면 봐봐. 얘가 직각이 보이면서 요 루트 칠을 써먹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야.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어떤 원이야? 에이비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돼버린다고. 그치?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항상 구십 도다. 중삼 때 배우시죠? 지금 배우고 있지? 그치? 그래서 여기서 뭘 찾는 게 목적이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칠이기 때문에 얘가 지름이 돼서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칠이다를 니네가 문제에 주어진, 저 숨겨진 조건에서 발견을 하나를 하셔야 된다고. 돼? 응? 그러려면은 무슨 출발이 돼야 돼? 이 문제를 내가 처음부터 두 근을 알파 베타로 잡고 이 근과 계수 관계에 대한 대수적인 출발이 되셔야 여기서 기울기에 대한 관계까지 보여. 되십니까? 자, 그래서 이때 얘네들이 수직이기 때문에 저 에이비가 원의 지름이 된다야. 여기까지 되시죠? 응? 자, 그러면 이제 엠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니네 수식화만 하면 돼. 자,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갈게요. 자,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이 그럼 사, 칠에 이십팔이야. 자, 그러면 A하고 B 사이의 거리는 이제 알파 베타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자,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. 그지? 자, 그러면 요거 얘들아 합차로 제곱 마이너스 제곱 보이지? 어? 자, 그러면 여기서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요. 그쵸? 자, 그러면 공통인수 묶이니까 자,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묶어주시고 자, 일 더하기 자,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묶어서 얘가 이십팔이다. 그쵸? 되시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연산은 니네 공수원의 곱셈 공식 일 단원 문제로 바뀐 거야. 그치? 어? 내가 공수원, 저 곱셈 공식 수업하면서 이 곱셈 공식의 변형식, 대칭식 문제는 이 근계수랑 항상 엮어서 나온다고 거기다가 정리를 해드렸을 거야. 항상 생각해야 돼. 자, 그럼 정리. 자, 얘는 바로 갈게. 자, 요거 합의 제곱에서 m제곱에서 알파 베타 몇 개 뺀 거야? 네 개 뺀 거지. 그럼 네 개 뺐으니까 플러스 사야. 이렇게 되고, 자, 얘는 그대로 m이니까 일 플러스 m제곱이야. 요게 이십팔이래. 그쵸? 되시죠? 자, 그럼 m에 관한 복이차식 만들어져서요. 인수분해 한번 해주시면 답일 거야. 자, 오 엠제곱에 이십팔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고요. 자, 이거 m제곱 플러스 팔과 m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네. 근데 m은 실수니까 당연히 제곱했을 때 양수 선택하시면 되겠죠? 여기까지, 그치? 되죠? 어? 이 문제는 이게 연습문제 육 번에 있지만 사실 육 번 문제 배, 배열이 좀 잘못됐고 저 뒤쪽에 있어야 되고, 얘는 학교 시험에 나와도 거의 십오 번 이후에 나올 거야. 생각보다 이런 문제들 잘 못 풀어. 어? 되시죠? 그러니까 뭐하고 뭐하고 엮여있기 때문에, 도형하고 기하하고 대수가 엮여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. 응? 자, 그래서 육 번 이렇게 보시고, 근데 이게 학교 내신으로 가면은 되게 일반적인 문제가 돼버려. 어? 되게 평범한 문제야. 응?